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굉장히 오래간만에 저희 집 걸이대 궁금하셨죠? 아마 11월 27일 첫눈에 그 악몽이 정말 계속 요즘 살아나는 것 같아서 요즘 겁이 납니다. 위에 지난번에는 파란색 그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썬라이트를 사용을 했는데요. 그게 다 여기 <laughs> 가운데로 다 무너졌었거든요. 그래서 위에 공사 새로 싹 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좀 두꺼운 나무를 많이 요번에는 사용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어제도 눈이 많이 왔고 명절날도 눈이 많이 와가지고 제가 걱정을 무지 많이 하거든요. 근데도 이렇게 다 비스듬히 이렇게 해서 쭈루룩 내려가더라고요. 저희는 지금 3중으로 되어져 있어요. 여기 강폭 비닐로 되어져 있고요. 바깥에는 보온 덮개가 두 개씩이나 두 겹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도 굉장히 요즘 날씨가 영하 12도, 13도까지 떨어지고 낮 기온도 6도, 영하 6도, 7도까지 머무는 그런 날씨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추운 감은 있습니다. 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조금 아이들이 목대도 부러지고 한 아이들이 잎장도 다치고 한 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냥 이해해 주시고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두 달 지나는 사이에 아이들이 예쁜 아가자구들도 나온 아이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신기하고 기특해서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호피목란 금이었는데요. 다 떨어졌어요. 아주 정말 요 가지 뼈대만 남았었는데 요것 좀 보세요. 아가자구들이 이렇게 두 달 사이에 예쁘게 자라나고 있어요. 다 상처투성이인 아이들 이지만 그래도 그나마 괜찮은 아이들이 이렇게 있답니다. 여기도 콜라라타 미인인데요. 지금 요거도 새눈이 이렇게 예쁘게 정말 <laughs> 수줍은 듯이 나오고 있고요. 요거는 제가 아끼던 첼로라는 아이였는데요. 다 이렇게 잎장이 무너졌어요. 그래도 가운데의 생장점에서 아이가 예쁘게 올라오기 때문에 그나마 희망을 갖고 있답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아, 다친 아이들 생각하면 가슴도 아프고 너무너무 실망스러웠는데, 그래도 그나마 이렇게 예쁜 아이들 보면서 또 때로는 또 힐링도 하고 또 새 힘을 얻는답니다. 요거는 핑크마녀 적심했죠. <laughs> 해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지금 성장하고 있고요. 제가 이번에 에오니움 속 아이들을 굉장히 많이 피해를 봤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아이들은 다 목대가 부러진 아이들 제가 여기 농분에다가 지금 다 심어 놓은 상태예요. 아직까지 활착이 안 했는지 시들시들하죠? 네, 이런 상태고요. 이렇게 이런 거 보세요. 요거 새벽별 철화인데 너무 예쁘죠? 새벽별 철화. 요거는 얼셔라는 아이도 있고요. 아, 마항은 언제 보나 정말 너무나 예쁜 아이죠? 색감 좀 보세요. 이렇게 예뻐요. 그리고 요거는 발렌시아라는 아이인데요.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도 있어요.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나름대로 제가 막 아이들 적심해서 막 이런 데다가 잘려서 다 심어 놓은 아이들도 굉장히 많이 있답니다. 한 70%는 생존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30%는 눈 속에 파묻혀서 어디론가 사라져 버렸어요. 그때가 화분들도 다 깨지고 그래서 못 찾았고요. 요거 블랙 아이스. 아, 요거 멀로 좀 보세요. 멀로. 네, 이런 아이들. 이거는 라우치. 요게 블랙섬이라는 아이인데요. 요거 우리 별별다육님한테 선물 받은 아이예요. 오늘 아침에 일찍 물 좀 한번 저면관수했거든요. 그랬더니 여기 생장점에서 이제 뿌리를 잡은 것처럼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고요. 이거는 핑크 여왕 철화입니다. 요거는 매근장미, 인기 있는 아이들이죠. 아이들. 요 아이는 안나라는 아이예요. 요거는 우리 다육마님이 선물로 보내주신 요런 아이도 있고요. 리카.
네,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제가 오늘 요거는 흑사금이고요. 여기 복륜으로 되어져 있는 요 아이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요 흑사금은 제가 그 눈 속에서 빨리 건져내서 하나도 다치지 않고 이렇게 풍성하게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요게 핑크 마녀예요. 근데 여기 좀 보세요. 요거 아가자국들 좀 보세요. 두 달 사이에 이렇게 아이들이 탈박탈박하게 지금 예쁘게 나오고 있어요. 너무 신기하고 기특하죠. 아마 수형은 그전보다는 미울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예쁘게 커주는 우리 핑크 마녀 너무 사랑스러워요. 다음에 핑크 요정, 요거는 체리라는 아이, 요거 다 에어니움 속 아이들인데요. 다 중간중간에 목대가 다 부러져서 지금은 이렇게 그냥 길쭉길쭉하게 제가 이렇게 키우고 있고요. 아, 요거 미니 염자 좀 보세요. 색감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아이들. 요게 블루멘탈이라는 아이인데요. 아, 잎장 좀 보세요. 잎장이 이렇게 예뻐요. 쌍두로 되어가지고 너무 예쁘게 되어 있죠. 요거는 퍼플 딜라이트. 요것도 목대 부러져서 이렇게 예쁜 아가들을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요즘 굉장히 날씨가 춥습니다. 여기도 제가 온도를 어느 정도 맞춘다고는 하는데 엄청 추워요. 그래서 이렇게 아이들이 이런 식으로. 이거는 석연화도 너무 예뻐요. 오래 키웠는데 이렇게 예쁘게 자라주고 있고요. 요거 나울 좀 보세요. 나울. 요거는 요즘 제일 많이 인기 있다고 하더라고요. 붉은 끝동철화 있습니다. 네, 요거는 김일정성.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저희 집 맨 앞에 있는 아이들, 첫 번째, 두 번째, 여기 세 번째 라인 아이들한만 이렇게 공개를 해드리고요. 여기 옛날에는 난간이 이렇게 있었었어요. 근데 그것도 이번에 다 눈이 오면서 붕괴가 되면서 저희가 다 철거를 하고 이런 식으로 새로 싹 해놨어요. 그래서 굉장히 공간이 굉장히 넓어졌습니다. 아주 넓게 여기서 이렇게 정면에서 이렇게 쳐다보면 굉장히 많은 아이들이 많이 소실도 됐고 하지만 그래도 이나마 제 곁에를 지켜주는 우리 예쁜 다육이들이 있어서 제가 새 힘을 얻고 우리 다육마님들의 힘찬 응원과 사랑에 힘입어서 이렇게 하고 있답니다. 늘 다담 다육 이야기 사랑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는 우리 다육마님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항상 행복한 다육생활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요거 제 <laughs> 핑크.